여러분, 이런 적 있으신가요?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겉으로는 친절해 보여도 마음 한구석엔 이 사람을 믿어도 될까? 라는 의문이 드는 순간, 사람의 본성을 파악하지 못하면 우리는 상처받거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단 하나의 질문으로 상대의 본성을 99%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사람의 진짜 마음을 드러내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. 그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. 당신에게 진짜 중요한 건 뭔가요? 이 질문은 상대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단번에 보여줍니다. 누군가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 그들의 대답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진실을 드러내죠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가족이나 친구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. 그건 그들이 관계를 소중히 여긴다는 신호입니다. 반대로 돈이나 성공만 강조한다면 그 사람의 선택이 어디로 향할지 짐작할 수 있죠. 중요한 건 대답 자체보다 그들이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는 겁니다. 진심이 담겼는지, 망설이지는 않는지, 혹은 뭔가를 숨기려는 느낌이 드는지를 느껴보세요. 심리학에서는 이런 순간에 드러나는 미세한 표정과 말투가 사람의 본성을 보여준다고 말합니다. 그렇다면 이 질문을 어떻게 써야 할까요? 먼저 자연스럽게 물어보는 게 중요합니다. 너무 진지하거나 갑작스럽게 던지면 상대가 방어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친구와 커피를 마시며 가볍게 너한테 진짜 중요한 게 뭐야? 라고 물어보세요. 혹은 직장 동료와 대화할 때 넌 평소에 뭐가 제일 소중해? 처럼 부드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한 번은 제 지인이 이 질문을 새로 만난 동업자에게 던진 적이 있었어요. 상대는 내 이익이라고 단호히 답했죠. 그 순간 지인은 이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기보다는 거리를 두는 게 낫겠다고 판단했답니다. 결과적으로 그 선택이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는 현명한 결정이었어요. 이처럼 이 질문은 사람을 똑똑하게 읽는 도구가 됩니다. 철학자 데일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죠. 사람의 말은 그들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. 단 한 번의 질문으로 우리는 누군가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이 질문을 한 사람에게 던져보세요. 당신에게 진짜 중요한 건 뭔가요? 그 대답이 여러분의 관계를 더 현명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지금까지 사람의 본성을 파악하는 강력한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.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. 함께 더 지혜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가요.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